<웃음> <웃음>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 저기 저기 으 좋아하시는 거 맞아요? <laughs> 좋한네우시반 많이, 네, 많이 습니다 <laughs> 많이 더우시겠다. 자, 그리고 여기도. 여기, 네. 여기, 여기. 고마워요. 나도. 고마워 여기? 야, 아, 대각선도 아. 아니, 여기, 여기. 네 정면! 아, 네. 아, 네. 귀여운데. 아, <laughs> 네. 네. 네, 여기도. 여기, 여기, 했잖아. 학선도대학 한번 대대 대학선도. 대학대 여기! 여기! 어? I Love c t 입고 싶은 게 있습니다 오! 나도 I Love